여러분, 이게 뭔지 아시나요? 네, 맞습니다. 각설탕입니다. 모두 제가 스물여섯 개 쌓아놨는데요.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하루에 평균 드시는 설탕량입니다. 엄청나죠? 식약처에 보면은 한국인의 하루 평균 당 섭취량이 약 한 칠십칠, 칠십팔 그램인데요. 삼 그램짜리 각설탕으로 따졌을 때 더블유에이치오 권고량보다 무려 이 점 오 배가 넘는 양이라고 하니까 정말 어마어마한 게 우리가 먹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소금은 어떨까요? 예상하시겠지만 보건복지부의 국민건강 그 통계를 보면은 우리 국민 중에서 팔십 퍼센트는 이미 하루 나트륨 섭취 권고량보다 무려 두 배나 많은 사천삼십 밀리그램을 과잉 섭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설탕과 소금 없이 어떤 음식도 할 수 없을 만큼 우리는 이미 이 하얀색 조미료들에 익숙해져 있는데요. 실제로 이 설탕과 소금은 어, 중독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끊어내려고 해도 다시 단짠단짠 단맛과 짠맛을 찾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카톨릭 대학병원 연구팀에 따르면 살이 좀 많이 찐 사람일수록 어떤 음식의 맛을 느끼기 위해서는 정상 체중 사람보다 설탕이 이 점 일 배 그리고 소금 일 점 육 배가 더 필요하다고 하는 그런 연구가 나왔어요. 즉 소금과 설탕을 많이 먹어서 살이 찌기도 하지만 반대로 살이 찌게 되면 더욱더 자극적인 맛을 찾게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살이 찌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하지만, 하지만 우리가 우리 밥상에서 소금과 설탕이 없는 음식은 찾기가 힘듭니다. 하다못해 매 끼니 먹는 김치, 또 우리가 먹는 국, 마시는 국에도 기본적으로 이 소금하고 설탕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요. 다른 음식에서 최대한 소금과 설탕의 섭취를 줄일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설탕과 소금 없는 밥상 프로젝트입니다. 근데 막상 이렇게 말하고 나니까 뭔가 좀 너무 거창하게 들리는데요. 설탕과 소금을 대체하는 천연 조미료 만드는 방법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이 하얀색 소금을 대신할 초록색 소금과 또 그리고 노란색 가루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어, 초록색 소금 이게 뭐야? 뭐 이런 것도 파나? 바로 이거는 이 안에 파래가루가 들어간 소금이에요. 먼저 파래 제가 육백 그램을 준비해가지고 흐르는 물에 계속 씻어가지고 물기 꽉 짜. 그 다음에 잘게 다져요. 그 다음에 이 파래를 햇빛에 바짝 말린 뒤에 소금 있잖아요. 간수를 뺀 천일염 삼백 그램과 말린 파래 육백 그램 가루를 함께 분쇄기에 넣-, 넣고 곱게 갈게 되면 얘가 완성이 됩니다. 우리 몸에 쌓여있는 소금, 즉 나트륨 배출을 촉진시켜주는 칼륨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이게 파래예요, 파래. 이렇게 가래로도, 가루로도 나오고 없으시면 이렇게 사가지고 말려서 쓰셔도 되, 됩니다.
파래 자체에 짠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맛을 그대로 유지시켜주면서 그러면서 우리 몸 안에 있는 나트륨 배출을 촉진시켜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소금을 대체할 아주 천연 조미료로서 손색이 없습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응용하셨으면 좋겠고, 파래 소금과 함께 소금을 대체할 조미료로 좋은 게 바로 제가 노란색 가루 준비했잖아요. 이게 바로 바지락 가루예요. 바지락 가루는 슈퍼에서도 이렇게 팔아요. 바지락 가루라고 해가지고. 근데 어, 바지락 역시 자체에 짠맛이 있잖아요. 그래서 소금을 대체할 천연 조미료로 굉장히 좋습니다. 어, 일단 가루를 사기 힘드시다 그러면 끓는 물로 생 바지락을 사가셔서, 사셔서 끓는 물에 살짝 데치세요. 그 다음에 살만 발라가지고 바짝 말라서 분쇄기에 갈아주면 이렇게 가루가 나옵니다. 소금이나 간장 대신 이 바지락 가루로 간을 하게 되면 일단 감칠맛이 굉장히 좋고 염분 섭취를 줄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 소금 대체하는 거는 제가 알려드렸는데 설탕은 어떨까요? 설탕. 이 설탕을 대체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 이 설탕의 단맛을 대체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저는 과일을 추천해드려요. 지금 제가 이거 가지고 나왔죠? 바로 이 과일입니다. 이 과일 속에는 천연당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정제되어 있는 이런 흰 설탕보다, 오늘 막 그냥 다 <laughs> 흰 설탕보다 훨씬 더 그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당을 건강하게 섭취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특히 단맛이 강한 사과 그리고 파인애플을 분쇄기에 갈아서 제가 얼음틀에 넣고 얼리면 이렇게 과일 설탕이 되거든요. 이 두 개를 갈았어요. 간 것을 그냥 하나씩 깍두기처럼 사용하셔도 되지만 어, 얼리게 되면 보관이 훨씬 길어질 뿐만 아니라 이 과당을 얼리게 되면 과일 속에 있는 식이섬유가 분해되면서 우리 몸에 일단 흡수율을 굉장히 높여, 높여주고 또 식이섬유의 양도 두 배로 증가하기 때문에 저는 얼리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이렇게 얼린 과일 설탕은 이렇게 각종 요리에 설탕 대신에 얘 대신에 넣게 되면 어, 끝입니다. 이 설탕 넣고 요리할 때보다 당 섭취량을 무려 한 사분의 일 정도로 이렇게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살 빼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소금과 설탕이 없는 밥상 상상이 안 가셨다고요? 그럼 오늘부터 제가 알려드린 대체 조미료로 지금 파래 소금, 바지락, 그리고 과일 설탕, 이 대체 조미료로 어, 뱃살, 허벅지살, 이 다 모든 살들 빠지는 건강 밥상을 차려보시기를 바랍니다. 괜찮지?